연천군 은대리엔 지어진 지 백 년이 된 벽돌 공장이 있습니다. 이곳이 문 닫고 이십 년 동안 방치돼 왔는데요. 문체부와 경기도, 연천군은 한반도 생태문화벨트 광역 연계 사업으로 이곳을 선정한 바 있습니다. 아트하우스로 조성될 이곳에 그 시작을 알리는 예술제가 열렸습니다. 박미현 기자입니다.
상주아리랑 피리가락이 공간 가득 구슬프게 울려 퍼집니다. 바람피리 오르겔과 대금, 바이올린이 협연한 아리랑은 관객을 감동의 물결에 하나 되게 만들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한낱 고목으로 쓰러져 있었을 나무가 사슴으로 변신한 작품이 관객들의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작품 주위로 관객의 오감을 깨우는 춤이 한바탕 펼쳐집니다. 바닥에서부터 뻗었다가 움츠리고 다시 솟아오르는 무용수들의 움직임에서 원초적 생명력을 느낍니다. 문화예술작품들이 어우러진 이 공간은 연천군 은대리의 폐벽돌 공장. 폐업 후 이십 년간 문을 걸어 잠갔던 공장이 문화예술공간이 됐습니다.
몰랐고 근데 이제 홍매화 오르겔 바람피리 오늘 연주가 있다 그래가지고 찾아봤죠. 그리고 이렇게 큰 벽돌 공장 백여 년 동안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집을 지었을까. 그리고 우리 통일의 열망에 대한 집도 여기서 다시 새롭게 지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국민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가운데 또 이런 음악회를 통해서 어, 마음의 울림을 받았고, 또한 이게 남북이 대치되어 있는 관계 속에서 뭔가 아, 남북 통일이 속히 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폐벽돌 공장을 아트하우스로 조성하는 사업의 사전 프로그램으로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지구라트 예술제입니다. 지구라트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에서 벽돌로 만든 신전을 의미하는 말로 벽돌 공장의 장소성을 상징합니다.
이 공간이 물론 이제 분단과 평화의 어떤 메시지도 있는 접경 지역이기도 하지만 자연과 환경과 생태의 의미들을 이 공간에서 좀 문화적으로 창조하고 재생산하고 하는 그런 공간으로 자리매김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연천군은 문체부 경기도와 함께 한반도 생태문화벨트 광역연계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하는 문화예술 삼매경 사업의 거점으로 폐벽돌 공장을 선정한 바 있습니다. 올해 부지 매입과 기본 구상 용역을 마친 이곳은 앞으로 건물 리모델링을 거쳐 문화예술 공간으로 새롭게 거듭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박미연입니다.